이십육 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이 음, 어법상 어색한 거 했는데요. 밑줄 친 부분이 지금 어, 표시가 안 돼 있어도 여러분 어, 어법상 어색한 거 찾아보세요. 예, 여러분 시험 문제는 돼 있죠? 자, 일 번이 틀렸는데요. 뭐가 틀렸어? Feel 뒤에는 형용사를 써야 되죠? 예, 얘가 틀린 겁니다. Mary feels happy. Mary는 행복하게 느껴요. 얘가 틀린 거고요. 이, 삼, 사, 오 번은 다 맞아요. Smells sweet. The roses, 그 장미들은 달콤한 냄새가 나요. 삼 번 That sounds wonderful. 형용사죠. 훌륭한, 굉장한. 그것은 좋은, 훌륭하게 들려요. 좋아, 좋게 들려요. 사 번 The pizza tastes delicious. 그 피자는 맛이 나. 예, 맛있는 맛이 나. Delicious. 맛있어요 라는 표현이고요. 오 번 The singer looks so excited. 아, 사람을 수식할 때 ed를 붙여서 합니다. 별표. 예, 신이 난, 들뜬, 기분 어, 흥분된 그런 말이에요. 자, look니까 얘는 형용사고요. 형용사 앞에 있는 so는 매우 이렇게 강조하는 말입니다. 매우. 그 가수는 매우 신난 것처럼 보입니다. 기분이 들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.